만두 덕후 모여라. 만두만 먹는 축제는 가라. 이천이십오 원주만두축제 왜 특별할까? 가을 미식 여행의 정석. 지금 바로 미리 보기. 이번 주말 시월 이십사일부터 이십육일 삼 일간 원주 구도심에서 열려요. 지역 상권과 함께하는 상생형 축제라는 점이 감동. 특히 마지막 날 이십육일 이연복 셰프님의 라이브 쿠킹쇼는 놓치면 안 될 하이라이트. 특별한 이유 이 편리한 축제 구성. 동선 중심, 만두 체험 마켓존, 주 무대, 만두, 체험, 청춘 마켓까지. 동선 중심 설계로 똑똑하게. 가족 환영, 중앙 청소년 문화의 집 일 층에 수유실까지. 가족 단위도 편안하게. 교통 걱정 끝. 무료 셔틀버스. 댄싱공 연장 보건소 노선 무료 셔틀버스로 주차 걱정 제로. 킬링 포인트 세일 페스타 and 청춘마켓. 꿀팁. 온누리 상품권 십 퍼센트 할인 시월 이십이일에서 이십육일까지. 가장 똑똑한 기획. 축제 기간. 세일 페스타에서 온누리 상품권으로 십 퍼센트 할인까지 받으세요. 먹고, 사고, 즐기고. 청년 응원. 청춘마켓 서른 개 부스. 중앙동 문화공유 플랫폼의 청춘마켓에선 청년 크리에이터의 만두 연계, 공예품, 특산품 득템 기회, 라이브쇼, 경연, 체험, 완벽한 가을 나들이, 라이브 쿠킹, 만두 빚기 체험 등 다채로운 프로그램으로 맛과 재미 모두 잡은 원주 만두축제. 이번 주말 원주로 떠나요. 맛있는 만두 먹고 지역 상생에도 참여하는 의미 있는 가을 미식 여행. 이번 주말 원주로 출발.